여러분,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잠을 설치는 것만큼 괴로운 일이 또 있을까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매일 밤 두 번, 세 번씩 깨서 화장실을 간다는 것은 정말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특정 음식들이 이 야간 빈뇨를 더 악화시킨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어떤 음식들은 이 문제를 크게 개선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근 의학 연구들을 살펴보면 이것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닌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오늘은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을 멈출 수 있는 여덟 가지 음식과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오십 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이를, 중간에 나가셨다면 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음식은 여러분을 정말 놀라게 할 겁니다. 바로 호박씨입니다. 그 작고 평범해 보이는 호박씨 말입니다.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작은 호박씨 한 줌이 밤중 화장실 가는 횟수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을요. 많은 사람들이 호박씨를 그냥 간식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고소하고 맛있으니까 가끔 먹는 정도죠. 그런데 말입니다. 거의 알려지지 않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호박씨에는 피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무엇을 하느냐면요. 전립선 건강을 개선하고 방광 근육을 강화시킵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이 비대해지는데 이것이 바로 야간 빈뇨의 주범입니다. 마치 수도 파이프가 좁아져서 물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는 것과 같죠. 호박씨의 피토스테롤은 이 전립선 비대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유럽 비뇨기과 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팔 주 동안 하루 십 그램의 호박씨를 섭취한 그룹이 야간 배뇨 횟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호박씨에는 마그네슘과 아연도 풍부한데요. 이 성분들은 방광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켜 소변을 더 오래 참을 수 있게 해줍니다. 부산에 사시는 육십이 세 김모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밤에 평균 사에서 오 회씩 화장실을 가셔서 정말 고통스러워 하셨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호박씨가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매일 저녁 한 줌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두 달 후에는 밤중 화장실 가는 횟수가 일에서 이 회로 줄었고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호박씨는 하루 십에서 십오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한 줌 정도의 양이죠. 저녁 식사 후나 잠들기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으로 먹어도 좋고 살짝 볶아서 드셔도 됩니다. 다만 소금으로 간한 제품은 피하세요. 나트륨이 오히려 야간 빈뇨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많은 분들이 의외라고 느끼실 겁니다. 바로 크랜베리입니다. 응? 크랜베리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늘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크랜베리는 방광염에 좋다고요. 여성들의 요로 감염을 예방한다고 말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크랜베리 주스를 마십니다. 특히 방광이 약한 분들이 선호하시죠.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이겁니다. 크랜베리에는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특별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무엇을 하느냐면요. 방광벽에 세균이 달라붙는 것을 막아줍니다. 마치 테프론 코팅 프라이팬처럼 음식이 달라붙지 않는 것처럼요. 방광이 깨끗하고 건강해지면 자극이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소변을 자주 보고 싶은 욕구도 감소합니다. 의학 연구에 따르면 크랜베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의 야간 배뇨 횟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합니다. 특히 방광 과민증이 있는 분들에게 효과가 좋았습니다. 방광 과민증이란 방광에 소변이 조금만 차도 화장실에 가고 싶은 증상을 말합니다. 대구에 사시는 오십팔 세 박모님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이분은 여성으로 방광 과민증으로 밤에 자주 깨셨다고 합니다. 크랜베리 농축액을 하루 한 번씩 드시기 시작했는데 한 달 만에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삼에서 사 회에서 일 회로 줄었다고 하네요. 크랜베리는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신선한 크랜베리를 구하기 어렵다면 무가당 크랜베리 주스나 건조 크랜베리 또는 크랜베리 농축액을 선택하세요. 중요한 것은 당분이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골라야 한다는 점입니다. 설탕이 들어간 크랜베리 제품은 오히려 방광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하루 삼백 밀리리터의 무가당 주스나 농축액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이나 점심시간에 드시고 저녁 늦게는 피하세요. 세 번째는 정말 놀라운 음식입니다. 바로 바나나입니다. 어? 바나나요? 네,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나나를 그냥 영양가 높은 과일 정도로만 알고 계십니다. 운동선수들이 먹는 에너지 식품이라고 생각하시죠. 칼륨이 많아서 근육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바나나가 야간 빈뇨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비 식스가 풍부합니다. 이 두 성분이 함께 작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방광 근육의 과도한 수축을 억제합니다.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방광 근육이 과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마그네슘은 천연 근육 이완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방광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신경 전달 물질의 균형을 맞춰줍니다. 이 둘이 만나면 방광이 진정되고 밤 동안 소변을 더 오래 참을 수 있게 됩니다. 마치 흥분한 아이를 달래는 것처럼요. 광주에 사시는 육십오 세 이모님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불면증과 야간 빈뇨로 고생하셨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 후 바나나 한 개를 꾸준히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삼 주 정도 지나자 잠도 깊게 자게 되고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하루도 빠짐없이 드신다고 하네요. 바나나는 저녁 식사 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뒤에 한 개 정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늦은 시간에 드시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으니 잠들기 세 시간 전까지는 드세요. 바나나가 너무 익으면 당분이 높아지므로 노란색에 약간의 초록색이 섞인 정도가 좋습니다. 네 번째 음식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검은콩입니다. 네, 맞습니다. 검은콩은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아는 건강식품입니다. 머리카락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검은콩 두유나 검은콩 밥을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영양가가 풍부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죠. 검은콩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들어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특히 폐경 이후 여성들의 경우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 골반 근육과 방광 조직이 약해집니다. 이것이 야간 빈뇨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검은콩의 이소플라본은 이런 조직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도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방광의 염증을 줄이고 조직을 건강하게 유지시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검은콩을 정기적으로 섭취한 폐경 여성들의 요실금과 빈뇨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인천에 사시는 육십 세 최모님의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폐경 후 야간 빈뇨가 심해져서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검은콩 두유 한 컵과 검은콩밥을 드시기 시작했는데 이 개월 후부터 증상이 호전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밤에 한 번 정도만 화장실을 간다고 하네요. 검은콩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하루 삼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검은 콩밥으로 드셔도 좋고 검은 콩 두유로 드셔도 좋습니다. 검은 콩을 불려서 삶은 후 냉장 보관하며 매일 한 줌씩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조금씩 양을 늘려가세요. 다섯 번째는 정말 의외의 음식입니다. 바로 연근입니다. 연근이요? 네, 맞습니다. 연근은 한국 전통 음식에 자주 사용되는 식재료입니다. 아삭한 식감이 좋고 반찬으로 많이 먹죠. 그런데 연근이 야간 빈뇨에 좋다는 사실을 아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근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탄닌은 수렴작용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조직을 긴축시키고 단단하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마치 피부에 수렴제를 바르면 모공이 조여지는 것처럼요. 이런 작용이 방광과 요도 근육에도 일어납니다. 방광 근육이 단단하고 탄력 있게 되면 소변을 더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연근에는 뮤신이라는 끈적끈적한 성분이 있는데요. 이것이 방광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점막을 코팅해서 자극을 줄여주는 거죠. 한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연근을 빈뇨 치료에 사용해왔습니다. 전주에 사시는 육십칠 세 정모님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이분은 당뇨병이 있으셔서 야간 빈뇨가 심하셨다고 합니다. 한방에서 연근을 권유받아 매일 연근조림을 반찬으로 드시고 연근차를 마셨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니 밤에 깨는 횟수가 확실히 줄었다고 합니다. 연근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연근조림이나 연근볶음으로 반찬을 만들어 드시면 좋습니다. 연근차도 효과적입니다. 연근을 얇게 썰어 말린 후 끓여서 차로 드시면 됩니다. 하루 오십에서 백 그램 정도 섭취하시고 저녁 식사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음식입니다. 바로 호두입니다. 네, 그 뇌를 닮은 호두 말입니다. 호두는 뇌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해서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하죠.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매일 호두 몇 알씩 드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호두가 야간 빈뇨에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호두에는 멜라토닌이 자연적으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으로 유명하죠. 깊은 잠을 자게 해주는 호르몬입니다. 깊은 잠을 자면 방광 민감도가 낮아져서 밤중에 덜 깨게 됩니다. 게다가 호두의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항염증 효과가 있습니다. 방광의 염증을 줄여주고 신경을 안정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호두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의 수면의 질이 개선되고 야간 각성 횟수가 줄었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는 횟수도 감소하는 거죠. 울산에 사시는 육십삼 세 한모님의 사례입니다. 불면증과 야간 빈뇨로 고생하시던 중 호두를 매일 저녁 다섯 알에서 여섯 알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 효과를 못 느꼈는데 이 주 정도 지나니 잠도 깊게 자고 화장실 가는 횟수도 줄었다고 합니다. 호두는 하루 다섯 알에서 일곱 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저녁 식사 후나 잠들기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호두는 칼로리가 높으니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신선한 호두를 선택하세요. 오래된 호두는 산패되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음식입니다. 바로 배추입니다. 배추요? 네, 맞습니다. 배추는 김치의 주재료이고 우리 식단에서 매일 먹는 채소입니다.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죠. 그냥 평범한 채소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거의 알려지지 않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방광암 예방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방광의 염증을 줄이고 방광벽을 강화시킵니다. 또한 배추의 칼륨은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배추의 수분 함량입니다. 배추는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인데요. 이 수분에는 천연 전해질이 풍부합니다. 인공 이온 음료보다 훨씬 건강하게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수분 공급은 방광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수분을 적게 마시면 소변이 농축되어 방광을 더 자극하게 됩니다. 서울에 사시는 육십일 세 윤모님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야간 빈뇨 때문에 물을 아예 안 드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증상이 더 악화되었죠. 영양사와 상담 후 배추를 많이 먹는 식단으로 바꾸고 적절한 수분을 섭취했더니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배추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배추국, 배추찜, 배추겉절이 등으로 드시면 됩니다. 특히 배추국은 저녁 식사에 좋습니다. 따뜻하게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방광 근육도 이완됩니다. 하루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여덟 번째 마지막은 정말 특별한 것입니다. 바로 케겔 운동과 함께 먹으면 좋은 단백질 음식들입니다. 야간 빈뇨를 해결하는 데 음식만큼 중요한 것이 골반 근육 운동입니다. 케겔 운동이라고 들어보셨죠? 이 운동은 골반 근육을 강화시켜 방광 조절 능력을 높여줍니다. 그런데 근육 운동을 할 때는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양질의 단백질 음식으로는 두부, 닭가슴살, 생선, 계란 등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근육 생성과 회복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특히 골반 근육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계속 일하는 근육입니다. 방광을 지지하고 소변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의학 연구에 따르면 케겔 운동과 적절한 단백질 섭취를 병행한 사람들의 야간 빈뇨 개선 효과가 운동만 한 사람보다 두 배 이상 높았다고 합니다. 근육이 튼튼해지려면 재료가 필요한 법이니까요. 제주에 사시는 오십구 세 강모님의 사례입니다. 출산 후 골반 근육이 약해져 야간 빈뇨가 심했다고 합니다. 매일 케겔 운동을 하면서 두부와 생선 위주의 식단을 유지했습니다. 삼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밤에 한 번도 안 깨고 자는 날이 생겼다고 하네요. 단백질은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정도 섭취하시면 됩니다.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육십 그램 정도죠. 두부 반모, 생선 한 토막, 계란 두 개 정도면 충족됩니다. 저녁 식사에 단백질을 포함시키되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되니 적당량을 지키세요. 자, 여기까지 여덟 가지 음식과 관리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인 실천 가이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천 방법은 바로 시간대별 수분 섭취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야간 빈뇨가 무서워서 저녁에 물을 아예 안 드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소변이 농축되고 농축된 소변은 방광을 더 자극합니다. 올바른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하루 필요한 수분의 팔십 퍼센트를 섭취하세요. 대략 일 점 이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녁 여섯 시 이후부터 잠들기 전까지는 이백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만 조금씩 마시세요. 잠들기 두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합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이런 방식으로 수분을 섭취한 그룹이 야간 배뇨 횟수가 평균 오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낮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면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고 저녁에는 소변 생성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우리 몸의 생체 리듬에 맞춰 수분을 조절하는 거죠. 두 번째 실천 방법은 방광 자극 음식 피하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방광을 자극하는 음식을 계속 먹으면 소용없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카페인이 들어간 커피, 녹차, 홍차는 저녁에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촉진시켜 소변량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방광 근육을 자극해서 배뇨 욕구를 높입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코올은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해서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게 합니다. 매운 음식, 신 음식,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음식도 피하세요. 이런 것들은 모두 방광을 자극합니다. 특히 토마토, 감귤류, 초콜릿, 탄산음료는 저녁에 먹지 마세요. 대신 오늘 말씀드린 호박씨, 바나나, 검은콩 같은 음식을 드시면 됩니다. 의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방광 자극 음식을 저녁 식단에서 제외한 사람들의 야간 빈뇨가 평균 삼십오 퍼센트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먹지 않느냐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 실천 방법은 골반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앞서 잠깐 언급했던 케겔 운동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운동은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고 돈도 들지 않습니다. 케겔 운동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을 오 초간 조였다가 오 초간 이완합니다.
이것을 한 세트로 해서 십 회 반복합니다. 하루에 세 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근육을 찾기 어려울 수 있는데요. 실제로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멈춰보세요. 그때 사용하는 근육이 바로 골반 근육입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면 효과가 없습니다. 최소 육에서 팔 주는 꾸준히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삼 개월 동안 케겔 운동을 꾸준히 한 사람들의 칠십 퍼센트가 야간 빈뇨 개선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운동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배나 엉덩이 근육에 힘을 주지 마세요. 오직 골반 근육만 사용해야 합니다. 호흡도 자연스럽게 하세요. 숨을 참으면 안 됩니다. 골반 근육만 집중적으로 조였다 풀었다 반복하는 겁니다. 추가로 알아두셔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뇨제를 복용 중이라면 복용 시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가능하면 아침이나 점심때 드시고 저녁에는 피하세요. 이뇨제는 소변을 많이 만들어내니까 저녁에 먹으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 고혈압약 중에서도 이뇨제 성분이 들어간 것들이 있습니다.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서 복용 시간을 조절하시거나 가능하다면 다른 계열의 약으로 바꿀 수 있는지 물어보세요. 전문의의 진단과 처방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절대 임의로 약을 바꾸거나 끊으면 안 됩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혈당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혈당이 높으면 소변으로 당이 빠져나가면서 수분도 함께 배출됩니다. 그래서 야간 빈뇨가 심해지죠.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을 드시되 혈당 관리에 집중하세요. 바나나나 과일류는 당분이 있으니 양을 조절해서 드셔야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남성분들은 반드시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음식과 운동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약물 치료나 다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증상이 심하다면 의학적 개입이 필요합니다. 자기 관찰도 정말 중요합니다. 매일 밤 몇 시에 화장실을 가는지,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증상이 심해지는지 기록해 보세요. 이 주 정도만 기록해도 패턴이 보입니다. 자신의 몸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본인입니다. 이런 기록은 의사와 상담할 때도 큰 도움이 됩니다. 화장실 환경도 신경 쓰세요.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이 너무 번거로우면 참게 됩니다. 참으면 방광에 좋지 않습니다. 침실에서 화장실까지 가는 길에 은은한 조명을 켜두세요. 너무 밝은 불은 잠을 깨우니까 발밑만 보이는 정도로요. 화장실 바닥에 미끄럼 방지 매트도 깔아두시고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희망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것 때문에 고통받는 것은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일이 아닙니다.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호박씨, 크랜베리, 바나나, 검은콩, 연근, 호두, 배추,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 이 여덟 가지만 잘 챙겨 드셔도 큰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여기에 시간대별 수분 관리, 방광 자극 음식 피하기, 케겔 운동까지 실천하시면 더욱 좋겠죠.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변화에 시간이 필요합니다. 최소 사 주에서 육 주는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증상이 심하거나 다른 질환이 의심된다면 반드시 비뇨기과나 내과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야간 빈뇨는 때로 다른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뇨병, 심부전, 전립선 질환 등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편안한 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한 달 후 여러분은 분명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푹 잘 수 있는 밤, 화장실 걱정 없는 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댓글에 숫자 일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같은 고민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밤을 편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편안하게 주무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